애플은 WWDC 2021에서 새로운 모바일 운영체제를 발표했습니다. 일부 매체와 테크 유튜버들은 M1 칩 후속이 탑재된 맥북 프로가 발표될지 모른다는 설레발을 쳤지만 그 어떠한 하드웨어 발표 세션은 없었습니다. 개발자에게 자사의 소프트웨어 방향성을 소개하고 이를 준비해달라는 취지의 자리인 만큼 본연의 취지에 충실했던 것이죠. iPadOS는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아이패드 프로 5세대에 M1 칩이 탑재되었지만 여전히 상당한 제약이 걸려 있었기 때문에 태블릿 이상의 용도를 확장해 줄지가 관건이었죠. 결론부터 얘기하면 애플은 이번 iPadOS 15에서도 맥북과의 확실한 선을 그었고 지금의 활용성을 그대로 유지하는 방향을 고수했습니다. 차세대 macOS 몬트레이의 새로운 기능인 Universal Control을 통해 마우스와 키보드만으로 맥과 아이패드를 자유롭게 오가는 컴퓨팅 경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맥북 트랙패드로 아이패드 내 다양한 화면 기능 제어가 가능하고 파일 간 공유는 drag and drop으로 이루어집니다. 결국 맥북과 아이패드를 같이 이용하는 것을 권장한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올해도 마찬가지로 iPadOS의 멀티태스킹 기능은 강화되었습니다. iPadOS 15에서 신규 위젯과 앱 라이브러리를 선보였는데요. 신규 위젯은 최대 12.9인치에 달하는 대화면에 일부 기능을 요약해서 보여주고 직관적으로 실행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앱 라이브러리는 모든 앱을 유형별로 묶어서 한 화면에 보여주기 때문에 필터링해서 일목요연하게 보여줍니다. 주목할 점은 화면 상단에 아이패드용 멀티태스킹 메뉴가 배치된다는 것입니다. Split View 버튼으로 앱을 한쪽에 최소화시킨 후 홈 화면에서 다른 앱을 실행하면 손쉽게 화면을 분할해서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사용 중인 앱을 잠시 보관하는 선반 기능과 메모 앱 개선, 그리고 아이패드용 번역 기능 추가가 눈에 띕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테크요정 비티크의 요미!
비피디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또 같이 나온 데는 이유가 있죠. 바로 아이패드 프로 신상.
3세대랑 5세대.
네, 요 두 제품을 가지고 또 저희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늘 고민이 되는 게 바로 크기 같아요. 11인치를 사야 하는지 12인치를 사야 하는지 피디님께서는 어떤 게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실제 비교를 해보면 생각보다 크기가 많이 차이가 납니다. 예.
엄청 커요. 상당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대화면을 사야 될지 휴대성으로 가야 할지 이게 참 관건일 것 같습니다.
좀 휴대성을 내가 좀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러면 11인치가 진리예요. 화면 비율이 4.3대 3이에요. 영화 그런 걸 볼 때는 좀 더 유리한 측면이 있어요. 근데 이제 12.9인치는 4대3 비율이에요. 텍스트 중심의 활자 컨텐츠를 볼 때 좀 빛을 발하는 기기예요. 근데 이번에 두 제품 간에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이 있으니 그게 바로 미니 LED입니다.
디스플레이가 다른 건가요?
그러니까 크게 보면 LCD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건 동일한데 12.9인치에는 Liquid Retina XDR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어요. LED가 작다는 얘기잖아요. 이런 LCD 제품에는 백라이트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좀 화면이 뿌옇게 나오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이 미니 LED 같은 경우는 이 local dimming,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영상을 볼 때 명암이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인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될까요?
명암비를 생각을 한다면은 이 제품을 고를 수밖에 없다.
선택의 폭이 그냥 아예 없네요.
11인치를 선호하는 입장인데 12.9인치로 이번에 기울게 된 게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보통 영상을 많이 보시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 없이 12.9인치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네요.
놓쳐서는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미니 LED가 탑재되면서 12.9인치는 오히려 더 무거워지고 더 두꺼워졌어요. 원래 11인치나 12.9인치나 동일하게 5.9mm였어요. 근데 11인치는 이번에 변화가 없고 12.9인치는 6.4mm로 0.5mm가 더 두꺼워졌어요.
네.
무게는 41g이 증가를 했습니다.
꽤 큰 폭으로 증가를 했네요.
미니 LED가 탑재된 12.9인치가 좋긴 좋아요. 근데 휴대성을 놓칠 수 없다. 나는 무조건 휴대성이 1순위다 하시는 분들은 11인치 구매를 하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려요.
저는 맥북 유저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패드를 통해서 사이드카로 듀얼 모니터로 사용을 하기도 해요. 이게 은근 또 정말 좋더라고요. 대형 화면에 모니터를 선호하게 돼서 12.9인치를 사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두 번째 고려사항은 와이파이냐 cellular냐 이 두 가지 가지고 또 고민이 많거든요. 요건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Cellular 모델이라는 거는 LTE나 5G 통신을 이용을 할 수 있는 기기를 말하는 거고, cellular에는 기본적으로 와이파이가 또 포함되어 있어요. 당연히.
전화는 핸드폰으로 <laughs> 받고, 그쵸? 작업은 또 노트북으로 하고, cellular까지는 그렇게 필요가 없더라고요. 저는 와이파이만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페이스타임도 이게 cellular가 돼야지 사용 가능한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아이패드로도 페이스타임 충분히 이용 가능해서 굳이 cellular까지는 필요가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뭔가 아이패드를 그동안 cellular 썼는데 생각해보니 cellular 살 필요가 없었다. 이런 분들이라면은 그냥 와이파이 모델 사시라. 그게 가성비가 가장 좋다.
128기가부터 2테라까지 다양한 용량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어떤 거 사야 되냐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럼 용량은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하면 좋을까요?
본인이 용량이 그렇게 크지 않은 앱을 이용을 하면서 스트리밍 위주의 컨텐츠를 즐긴다. 굳이 용량이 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아이패드로 영상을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또 거기서 전문적인 작업, 많은 걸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용량이 1테라, 2테라 이런 것도 고려해 볼 만하죠.
저는 지금 이 제품을 한 2년 정도 쓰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걸로 영상 편집을 그렇게 많이 하는 편도 아니고 영상 많이 보고 필기 위주로 좀 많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256기가를 쓰고 있어요. 근데 아주 충분하더라고요. 이런 거를 봤을 때는 굳이 그렇게 용량을 업그레이드 해야 할까? 이런 것들을 잘 고려를 해보시고 자기한테 이제 맞는 용량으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테라 이상부터는 램이 16기가가 이제 탑재가 된다고 해요. 그런데 실제로 8기가랑 16기가 이게 체감 속도가 좀 나나요?
지난 버전에는 이제 6기가가 들어갔고 이번에는 기본적으로 8기가가 들어가요. 근데 1테라랑 2테라 모델에는 16기가가 들어간 거죠. 그럼 왜 갑자기 이렇게 높아진 거지? 생각을 해보니까 애플 실리콘 기반의 M1 칩이 들어갔잖아요.
네네.
맥북, 맥미니 이런 제품을 보게 되면 8기가 다음이 16기가예요. 그 옵션을 그대로 들고 온 것 같아요. 그게 훨씬 더 이제 애플 입장에서는 편하니까. OS가 다르잖아요. 근데 아이패드 OS는 지금 많은 게 봉인되어 있어요.
어떤 점에서 봉인이 되었다고 말씀하시는 건가요?
단일 램만 쓴다면은 5기가밖에 쓰지 못하거든요. 근데 굳이 8기가 램도 충분한데 16기가를 쓸 필요가 있을까?
그러게요. 낭비에 가깝네요. 다만 16기가 램을 활용할 수 있을 정도로 개방을 다 이제 할 수 있다면 노트북 대신에 아이패드가 모든 걸 할 수 있는 날이 조만간 오지 않을까, 또 이런 기대심이 한편으로는 듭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또 아이패드 구매하실 때 늘 고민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액세서리. 필수 액세서리. 내가 애플 펜슬 이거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스마트 키보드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많거든요. 저는 이제 애플 펜슬 하나만 사고 있는데 우리 비피디님께서는 이제 액세서리 어느 정도로 구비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보시나요?
애플 펜슬이라는 걸 안 쓰게 되면 제품의 가치가 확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아이패드라는 제품 자체가 창작을 위한 굉장히 좋은 도구인 건 분명해요.
펜슬을 안 쓰고 그냥 컨텐츠 소비용으로만 썼다면 이거 그냥 핸드폰 쭉 크게 늘여놓은 태블릿에 불과하기 때문에 오히려 비싼 돈 주고 이걸 사는 게 맞나. 펜을 쓰면 확실히 그 생각이 딱 달라집니다. 아, 역시 뭔가 아이패드만의 그런 게 있다. 키보드도 사는 게 좋을까? 저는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건 키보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생산성 있는 작업을 할 수가 있죠. 근데 가격이 만만치 않아요.
그쵸.
20만 원이 넘기 때문에 예래기 반열에 올라왔던 대표적인 제품이고요.
네.
또 하나 지난 세대부터 추가됐는데 매직 키보드라는 게 생겼어요. 케이스 겸 키보드. 그러니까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랑 좀 비슷한 유형이에요.
매직 키보드가 있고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가 있어요. 그쵸? 근데 이제 매직 키보드는 맥북처럼 trackpad가 있는 거고요. 스마트 키보드 폴리오는 이제 키보드만 있는 거. 그쵸? 그리고 고정이 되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손으로 다 필기하면 놓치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또 키보드를 쓸 때가 있습니다. 분명히.
좀 신기반기한 제품을 하나 사서 했는데 키감이 확실히 좀 불편하고 많이 먹혀요. 역시 정품을 사는 게 맞지 않나.
12.9인치 기준으로 매직 키보드만 700g이거든요.
꽤 무겁네요.
이번에 5세대 680g, 1.4kg?
그쵸. <laughs>
이 가격을 생각하면은 너무 좀 제한적인 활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있고 너무 유연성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노트북 모드로만 쓸 수가 있어요.
그럼 펜을 쓸 때는 또 이거 분리를 해야 되고 약간 이런 과정이 있어야 되겠네요.
서드 파티에서 나오는 그 스마트 커버 있거든요.
튼튼한 것도 굉장히 많아요.
네. 주의사항은 있긴 해요. 덮었을 때 이제 슬립이 되는지, 그리고 탈부착이 쉬운지, 애플 펜슬 수납 이거 잘 되는지 그런 걸 보고 그냥 좀 저렴한 거 사용을 하셔도 충분해요.
보관. 요즘에 대학생분들이나 아니면 직장에서도 이제 회의록 작성할 때 이렇게 필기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용도, 아니면 이제 창작, 그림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시는 편이라면 애플 펜슬은 꼭 구비를 하시자. 키보드는 굳이 사실 필요는 없지만 타이핑이 필요한 많은 작업을 하신다면 꼭 이제 애플 정품 그 키보드를 사서 하시는 게 좋다. 이제 그런 게 다 필요 없고 이렇게 커버용, 보호용으로만 이제 사고 싶으신 분들은 굳이 애플 정품까지는 사실 필요가 없다. 자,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1, 2, 3, 4, clap your hands.